아, 장예찬 평론가 지난주에 윤석열, 이재명 지지율 격차가 두 자릿수에서 한 자릿수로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요. 이야, 이건 뭐 한 자릿수로 줄어든 게 아니라 일 퍼센트 포인트짜로 줄어드는 결과가 오늘 발표가 됐습니다.
이게 언제 예언한 거죠?
지난주 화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아, 지난주군요. 그게 벌써.
네, 네. 지난주 목요일이었네요.
어,
우리 엠비에스 매주 목요일에 나오니까.
목요일이죠. 목요일 날 우리가 하죠. 목요일 날.
네.
네.
제가 이 예언 결과에 대해서 조금 부연 설명을 하자면, 이제는 정치에 관심 있는 시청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네.
에이아르에스 조사는 야당에게 좀 더 유리한 결과가 나오고, 전화 면접 방식, 그러니까 기계음이 아니라 사람이 직접 이 묻는 방식의 조사는 여당에게 좀 유리한 조사가 나온다.
음.
음. 그래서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도 목표가 설 전에 에이아르에스에서는 칠, 팔 퍼센트 이기는 것, 음. 그리고 전화 면접에서는 비등비등하게 가는 게 목표라고 했는데요. 그게 설을 앞두고 일주 일찍 벌써 이루어진 거죠.
음.
에이아르에스 조사에서는 칠, 팔 퍼센트 이상 이미 앞서고 있고, 전화 면접 방식에서는 최근 이번 주에 발표된 엠비씨 여론조사 그리고 갤럽 여론조사 모두 윤석열 후보가 역전했습니다.
음.
재역전. 그리고 사실 야당 입장에서는 가장 조사 결과가 안 좋게 나오는 엠비에스에서도 한 주 만에 오 퍼센트가 상승하고 이재명 후보가 떨어지면서 구 퍼센트였던 격차가 일 퍼센트로 붙어버렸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사실 이준석 대표와의 갈등 봉합, 그리고 선대위 해체 이후의 선대본 개편, 또 여성가족부 폐지 등의 어떤 파격적인 공약 발표 등이 효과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빨리 나타나고 있다.
음. 음.
물론 여기서 만족할 게 아니라 이제부터 저의 과제는, 저희의 과제는 중도 확장과 세대 확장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이 같은 결과가 이준석 대표나 국민의힘 자체의 예상보다 일주일 일찍 목표 달성으로 나타났다는 점에서는 좀 고무적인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김승민 평론가는 뭐라고 예언, 예언했었죠?
뭐, 뭐라고 예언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본인의 예언을 잊어버렸어?
아마 뭐 비슷할 거다 이렇게 했나요?
어?
네, 김수민 평론가는 윤석열 후보가 이 대 녀 지지율에서 꼴찌, 이 대 남 지지율에서
어, 비슷할 거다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삼 등 할 거라고 예언했습니다.
음.
자, 그런데 그러면, 어, 오늘 어떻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압도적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지지율은 어때요?
그거는 이제 투표 때 보면 되는 것 같고.
네,
지, 이공삼공 지지율은 어땠어요, 오늘?
요 엠비에스, 엠비에스
뭐 다 역전했습니다. 엠비에스에서도 이겼습니다.
음.
조사가 좀 더 참고가 되는 게 이제 가중치를 어떻게 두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림 가중을 두는 데가 있고 셀 가중을 두는 데가 있는데 림 가중이 좀 불안정합니다.
음.
림 가중을 두는 데가 그러니까, 어, 특정한 어떤 사람의 응답이 과대 평가될 수 있는 예, 그런 문제가 있다면 셀 가중 쪽이 더 정확하게 특히 세대별 조사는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 엔비에스 같은 경우가 셀 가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셀 가중에서 윤석열 후보가 앞섰다면 그것은 앞선 게 확실하다. 음. 조금 더 명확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 좀 아까 장, 장예찬 평론가가 잠깐 얘기도 했었는데 이게 이렇게 극적인 반전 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아직 뭐 저는 어, 이빨을 드러내고 웃을 때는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 걱정이 조금 들어 줄어들었다 이런 정도인데 아직 엠비에스 결혼 여론조사 결과로도 일 퍼센트짜로 열세입니다. 열세. 예, 낙, 오차 범위 내긴 하지만.
이게 전문 용어로는 오차 범위 내 접전이라고 하죠.
네.
네.
그런데 자, 어쨌든 이제 뭐 상승세인 것만은 다른 여론조사를 보더라도 확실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극적인 반전의 원인이 뭐냐 이런 이제 분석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데 이제 제일 중요했던 게 이대남, 음. 이대남의 표심이었잖아요. 여기서 이대남은 우리 장예찬 평론가 이공삼공이죠.
근데 저는 삼십 세대라서
김수민 평론가, 음, 음,
저도 만으로는 삼십 대고,
아예 사십 대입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이거는 반국, 지금, 지금 장예찬 평론가는 윤석열 후보의 <laughs> 대선 공약을 깔아뭉갰습니다.
<laughs> 만 얘기하면 이제 끝났어. 예.
아니 쇼츠 그거 하는 거잖아요.
대선 공약은 만 나이로 통일한다고 했고, 그러면 그 자기가 펼쳐 보이려는 세상을 이미
만 나이로 하겠다. 그러세요. 네, 네.
예.
보여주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 실수했네.
그렇다면은
우리가 당선된 그
자,
저는 만으로 삼십 대가 맞는
순간부터 김수민
알았어요.
거죠.
그럼 내가 그러면 두 분한테
평론가 만 나이로 인정하겠습니다.
아, 자기가 당선돼야 그런 겁니까?
다 물어볼게요. <laughs> 자, 두 사람한테 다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대남의 마음 돌리기에 성공한 겁니까?
저는 이 이대남의 특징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겠습니다.
음. 네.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
아하.
그러니까 이 이공삼공 유권자들, 그리고 특히 이대남들은 특정인의 전유물이 아니에요.
네. 예.
그래서 사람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과연 이 정치인의 공약이나 메시지가 우리의 이익에 부합하는지를 보고 지지를 결정하는 이익 투표를 누구보다 잘하는 세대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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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성가족부 폐지나 성범죄 무고죄 처벌 강화, 병사 봉급 월 이백만 원 같은 공약이, 이 메시지가 이 이대남들에게 울림이 있었기 때문에 경선 과정에서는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지 않았던 이공삼공 세대 이대남들이 집중적으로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기 시작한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어떤 특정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는 인물 인물에 충성하는 세대가 아니라 또는 어떤 진영 논리나 어떤 이념에, 그리고 특정 정당에 어떤 지역적인 배경에 충성해서 표를 주는 세대가 아니라 우리의 이익, 우리 세대가 원하는 것을 과연 누가 잘 들어줄 것인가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익투표 세대이기 때문에 저는 이 이익투표야말로 민주적인 유권자 계층에서 가장 현명한 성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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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익투표를 해야 정치인들이 유권자를 무서워합니다.
그러니까 그러, 그러면은 음.
언제든지 또 바뀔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지지가 모인 것에 대해서 안심할 수는 없지만 지금의 이 지지가 모인 건 이 윤석열 후보의 메시지나 공약 등이 이대남들과 이공삼공 세대의 이익에 부합했기 때문이고, 그래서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이 세대의 이익에 부합하는 행보를 보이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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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익투표 세대의 성향을 만족시켜줬기 때문에 움직임이 음. 있었던 것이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특정인의 전유물이 아니다. 이런 얘기는 글쎄요, 그, 어, 장예찬 평론가가 어, 특정인을 염두에 두고 한 얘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경선 과정에서 <laughs> 홍준표 전 대표가 홍준표 의원이 이공삼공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았었죠.
네. 네. 아, 그게 홍준표 전 대표의 전유물이 아니다. 이공삼공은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누가 됐건 간에 이공삼공 커뮤니티 여론을 저희가 계속해서 보고를 받아보면 아무리 지금 우리가 지지하는 정치인이라 해도 잘못된 방향의 메시지를 말하면 우리는 회초리 치겠다고 다들 말을 해요.
네. 음, 맞아요. 지금, 음, 음, 음,
그래서 윤석열 후보가 지금 많은 지지를 받고 있지만 만에 하나 그럴 일 없습니다만 또 이공삼공의 민심을 잘못 읽고 뭐 나쁜 영입이라던가 나쁜 메시지가 나오면 저는 회초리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기뻐하는 한편 끝까지 방심을 하지 못하고 긴장의 끈을 늦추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공삼공 민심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이공삼공 돌아선 것 같아요. 어때요? 이공삼공 중에 한 명으로서 어때요?
음. 이, 이공이랑 삼공이 또 차이가 있어서 일단
아,
음.
이십 대로 좁혀서 얘기를 하면 저는 이제 뭐 특정한 공약 하나하나보다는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할 것이고, 어, 그 차원에서 이제 사실 공약마다는 조금 호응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여성가족부 폐지 정도는 찬성이 많은 편이고, 그리고 이제, 어, 군인 관련한 공약들을 좀, 어, 조사를 해보니까 월급 올려주는 거는 오-, 오히려 의외로 좀 사람들 사이에서 호응이 높은 편은 아니더라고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하나하나보다는 종합적으로 일단 윤석열 후보가 신경을 쓰고 있다, 많이 쓰고 있다, 이거를 어필하는 데는 성공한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런 의미에서는 일단 이대남 쪽 지지는, 어, 성공을 했고, 근데 이제, 어, 대통령이라는 것은 통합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이대녀라든지 다른 계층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 길에, 어, 벽이 될 수 있는 것들 앞으로 제거하는 것이 숙제고, 이건 뭐 다른 대선 주자들도 마찬가지겠습니다.
음. 그 이대남의 그 표심이 상당히 민감하다라는 거는 저희 그 동작갑의 젊은 이공삼공 방의 방만 보더라도 여실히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지금 홍준표 대표, 전 대표가 그 공천을 요구, 윤석열 후보를 만나서 공천을 요구했다는 지금 기사가 오늘 막 떴지 않습니까?
네.
네, 뭐 단독 기사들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 단독 기사들이 뜨면서 그게 이제 그 방에도 알려져 가지고 지금 그 홍준표 전 대표에 대한 어, 호감도가 굉장히 높은 방이었는데 아주 비판적인 목소리가 이렇게 바로 나오는, 나오고 있어요.
동작구 이공삼공 방인 거죠, 그게.
그렇죠. 예, 우리 동작 갑의 예, 예, 이공삼공 방인데 그, 그렇게 민감하게 그 홍준표 전 대표에 대해서 그렇게 아주 호감을 보이던 분들이 또 바로 이렇게 또, 어, 이렇게 비판을 하는 걸 보면 확실히 이공삼공들은 그, 이, 그 윗세대들의 이념적인 서, 그 투표 성향 이거하고는 상당히 다른 건 맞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예, 굉장히 빨라요. 선택도 빠르고 또 움직임도 빠르고.
음.
예.
자, 이, 이거를 후, 우리 캠프가 정말 잘 이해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근데 이대녀들은 또 다릅니까? 이대남하고 달라요?
근데 저는 경선 과정에서 홍준표 의원이 이대녀로부터도 굉장히 높은 지지를 받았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 같은 방향이 이대녀를 배척하는 것이다라는 지적에는 동의하지 않고요. 제가 요즘에 기자님들 만나면 정말 많은 질문 받는 게 왜 이대남만 집중하느냐.
네. 음.
그래서 제가 물어봅니다. 우리의 공약 중에 여성을 배척한 게 뭐가 있느냐. 음. 여가부 폐지 과반 가까운 여성이 동의하는 것이고, 내용을 조목조목 따져보면 이 약자 보호나 성범죄 피해자 보호에 대해서는 더 확대한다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반대할 이유가 없다. 병사 봉급 월 이백만 원 온 가족 공약이다. 뭐 성범죄 처벌을 강화하면서 무고죄 처벌 강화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할 수 있는 논거가 무엇이냐. 그러면 저에게 막 물어봤던 기자님들이 반박을 잘 하질 못하세요. 그러면서 웃으면서 아, 나 되게 세게 비판하려고 했는데 설득 당하네 이런 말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물론 디테일한 여성 공약도 보강돼야 됩니다. 오늘 특히 이 임산부와 관련된 또 저출산과 관련된 윤석열 후보의 보완 공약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런 방식으로 보강이 필요한 건 맞지만 지금의 기조가 마치 윤석열 후보가 남성만 택하고 여성을 배제하는 것처럼 보는 그런 시각, 어, 저는 단호히 거부하고 싶습니다.
음.
근데 그거는 조금 자초한 것도 있는 게 여성에 관련된 정책 기능은 오히려 활성화 강화하겠다라는 게 내용인데 그러면 왜 일곱 자로 여성가족부 폐지 이렇게 던지냐.
음. 음.
이것에 대해서 이제 의도를 의심받는 부분이 있는 거죠.
한 가지만 정정하면 여성에 대한 걸 강화하겠다는 게 아니라 약자 보호에 대한 걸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네, 특정 성별에 대해서 뭐 따로 지원해주고 이런 걸 강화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약자라는 게 통으로 존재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그 분야별로 있는 거 그렇기 때문에 모든 후보들이 장애인 공약도 내고 뭐 이주민 공약도 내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약자에 대한 지원은 뭐 당연한 건데 그거를 굳이 이제 뭐 여성이라고 범주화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한다거나 어, 부서, 사실 부서의 폐지 여부는 좀 형식적인 부분이고 내용적인 게 중요할 텐데 그러면 이제 그 내용을 펼쳐 보이면 되는 거다.
음.
형식에 함몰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이렇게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대 남의 이대 남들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강조를 한 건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한 줄 공약 있잖아요. 한 줄 공약으로 아주 임팩트 있게 나온 것들은 보통 어, 전부 다 이대 남들이 관심 있는 분야. 근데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대 여들이 관심 있는 분야는 한 줄 공약으로 나오진 않았잖아요. 그죠?
음.
예, 그런 것만 봐도 이제 비교가 좀 되는 거 아니냐라는 목소리는 좀 들을 필요는 있다. 아, 그런 생각은 드네요. 자, 이제 뭐 그렇고요. 그, 어, 지금 김건희 대표 리스크가 이제는 이 지지율 반등되는 걸 보면 음. 국민들 마음속에서 좀 그, 그 걱정이 해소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김수민 평론가 어떻게 보세요?
네. 해소되고 있는 측면이 있고 좀 남아있는 불씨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국민들은 막 극단적인 거를 방지할 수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음.
예를 들면 뭐 배우자가 꼭 인격적으로나 어떤 실력적으로 뛰어나야 된다 이런 것보다는 사고 안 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한편으로는 글쎄요, 요 생각은 젊은 세대보다는 좀 중년 세대 쪽에서 할 것 같은데, 저기는 워낙에 문제점들이 막, 어, 터졌고 오히려 그래서 배우자가 막 함부로 못할 거다. 그러면은 오히려 잘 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러면 그렇게 뭐 배우자 리스크는 별로 없는 거다 이런 생각을 저는 할 사람들은 있다고 봐요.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뭐 너무 베일에 쌓인 듯한 이미지가 위험할 수 있는데 어느 정도 드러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제 좀 불식된 측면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근데 이제 이게 좀 분리할 수 있는 건 녹취록 같은 경우에 어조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크게 나쁘게 생각을 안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내용들이 있어서 이 내용들이 나중에 나오는 다른 내용하고 접합이 될 때, 예, 그, 그럴 때는 이제 문제시 될 수 있는 건 아직 남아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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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여기에 이제 국민의힘 같은 경우 여기 빠져들면 안 된다. 털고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
음.
민주당 또 여기에 빠져드니까 이제 역으로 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쪽이든 간에 빠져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그 배우자 녹취록은 이제 뭐 시즌 투라고 할 만할 것 같은데, 이재명 후보 배우자 김혜경 씨의 녹취록이 이제 또 이따가 우리 여의도 썰에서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